형통한 삶, 그러니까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은 부나 명예 이런 것들을 생각하실 텐데요. 근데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자료는요, 전혀 다른 관점을 보여줍니다. 함께 그 깊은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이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 모두 살면서 한 번쯤은 고민해 보잖아요. 진정으로 형통한 삶이라는 게 대체 어떤 모습일까?
이 자료가 그 답을 어디서 찾냐면요. 놀랍게도 바로 고대 문서인 시편 1편에서 찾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인생의 갈림길에 놓인 하나의 근본적인 선택에서 시작된다고 말하죠. 자, 두 개의 길, 그리고 두 개의 운명. 이 자료는 우리 앞에 아주 명확하게 두 가지 선택지가 놓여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두 길은 각각 완전히 다른 운명으로 이어진다고 설명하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단순히 착한 일, 나쁜 일 목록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누구의 조언에 귀를 기울이고 누구와 시간을 함께 보내며 삶의 중심에 무엇을 두느냐. 핵심은 이거죠. 근본적인 방향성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두 길이 대체 어떤 다른 결말로 이어지는 걸까요? 이걸 아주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하는데요. 바로 자연에서 가져온 나무와 겨입니다.
먼저 의인의 삶은요, 바로 이 시냇가에 심긴 나무 같은 거라고 해요. 뿌리는 물가에 깊이 뻗어 있어서 늘 영양분을 공급받고요. 때가 되면 어김없이 열매를 맺는 아주 생명력 넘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형통이라는 게 그냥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튼튼한 뿌리에서부터 시작해서 필연적으로 맺어지는 결과라는 거죠. 자, 그럼 반대쪽 길은 어떨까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말합니다. 뿌리도 없고 무게도 없고 그냥 바람 부는 대로 상황에 따라서 이리저리 흩날릴 뿐인 어떻게 보면 좀 공허한 존재로 그려지고 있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한 이야기의 가장 중심에 있는 단어가 바로 형통입니다. 이 자료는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성공의 의미를 바로 이 단어를 통해서 완전히 새롭게 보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자료에서 말하는 형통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돈이 많거나 지위가 높거나 겉모습이 화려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 안에서 오는 내면의 평안함과 번성, 말하자면 영적인 건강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이 개념을 정말 잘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요셉인데요. 생각해 보세요. 그는 노예였고 또 억울하게 감옥에도 갔잖아요. 그런